계속해서 이집트 사자의 서 21번을 살펴보겠습니다. 21번 주문의 제목은 뭐냐면 입을 주는 주문이거든요. 이거는 무슨 의미냐면 미라를 만들게 되면 붕대를 꽁꽁 감싸잖아요. 그래서 내 입이 막히는데 이렇게 죽은 사람에게 입을 주어서 이 사람이 말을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주문이 되겠습니다. 21번 주문은 19번 주문에서 봤던 이우프앙크의 파피루스에서 살펴볼 거고요. 19번의 다음 다음 부분에 이렇게 21번 주문이 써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제목을 보면 저승에서 사람에게 입을 주는 주문이 21번 주문의 제목이고요. 그리고 첫 문장을 보면 오시리스 이우프앙크가 말하기를 빛의 주인 오시리스에게 영광이 있기를, 그렇게 시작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 문장에 보면 위대한 신전의 우두머리, 황혼의 지배자, 다 오시리스를 수식하는 말이겠죠. 그리고 나는 순수한 영혼을 가진 당신에게 왔다, 그런 의미고요. 그리고 그 다음 문장, 내 손은 당신의 뒤에 있고 나는 당신의 머리에 문지기입니다. 뭐 뭔 소리인지 모르겠습니다. 그 다음 문장, 당신은 나에게 말을 할 수 있는 입을 주었다. 계속 대명사로 그가 나오는데 그 이유는 저도 모르겠네요. 그리고 마지막 문장, 악과 어둠의 시기에 나의 심장은 당신을 따른다, 그런 의미입니다. 자, 오늘은 간만에 짧은 이집트 사자의 서 주문이 나왔네요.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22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